어머! 강재준 이은형이다! 야, 반려먼지예요, 반려먼지.
제대로 된 관종 형님이.
카트, 카트. 오빠 발이 너무 튀어.
어, 그래? 하지마. 아니, 내가 이런 상태에서 카메라 켰으니까 그렇지.
예의가 없어.
아이고, 뭐 어떻게 하니?
주말이잖아. 여러분, 저희 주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내일 강재준, 이은형 부부를 만나러 갈 건데 중요한 건 우리 남편 강재준, 이은형에 대해서 알아?
응. 아니?
누군지 몰라?
아니, 모르고 그런 건 아닌데 뭐 그냥 그런 거.
1호가 될 수 없어 나오고 요즘에 핫하고 그리고 되게 귀여워.
응, 알고 있어. 알고 있지. 응, 응.
부부가 너무 귀엽고 그래서 우리 라디오 한번 있어?
본 적 있어. 응. 그냥 TV로 몇 번씩 봤지.
자기는 연예인 중에 누구 좋아해?
이지혜?
아니, 나 말고.
그리고 나서는 없어.
근데 어쨌든 제가 요즘에 가장 좋아하는 부부가 강재준, 이은형 부부예요.
응,
언니한테 말해도 돼에서 강재준 씨가 special MC로 나왔었거든요.
응,
그래서 그때 내가 아, 옳다구나 이때다 이래가지고 같이 합방을 제안했는데 흔쾌히 너무 좋다고 오케이를 해줘가지고 라디오를 일단 한번 모셔가지고 번호를 따서 그래서 우리가 내일 강재준, 이은형 부부의 집에 가게 됐습니다.
응, 응, 응.
자기 근데 약간 걱정되는 게 뭐냐면 자기 연예인 보면 약간 떨잖아.
집들이. 몰라. 나 이렇게.
그래서 나 좀 걱정돼.
아, 그건 아니야.
그때 우리 김미련의 집에 갔을 때도 오빠 되게 약간 오버해가지고 이상한, 오빠 약간 이상한 <laughs>
떨었어? 어. 그럼 내일 그러면 내가 아무 말도 안 하고 먹기만 할게. 먹방 하면 되잖아. 먹방.
그나저나 일단 문자를 해서 내일 뭐 먹을지 한번 문자를 해볼게요.
내일 읽어줄까? 은영아, 내일 간다.
<laughs> 약간 되게 집착하는 느낌이다.
너무 저기, 알람.
은영아, 은영아 내일 간다. 주소 좀 알려줘. 그리고 뭐 하지 말아라. 시켜 먹자. 내가 쏠게 언니니까. 나 요즘에 여유가 많아. 내가 쏠게 해줘. 와인 혹시 좋아해? 줄여오는 <laughs> 쪽이야. 질리겠다 약간.
토요일 날 이런 건 아니야.
<laughs> 너무 질릴 것 같아.
<laughs> 상대방 쉬고 있을 텐데.
근데 일단 답이 오면 답이 오는 대로 해서 저희가 잘 내일 가서 좀 잘 해볼게요.
응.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새 아파트라 좋다. 어머, 이런 신식, 어머, 움직일 때마다 불이 켜져. 연예인집. 연예인집. 어머! 연예인집!
아유, 아, 뭘 집이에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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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재준 이은형이다!
아유, 절해야 돼 우리가.
너무 만나고 싶어. 어머, 나 진짜 만났잖아.
아유, 아이고.
아유, 나 이게 만나고 싶었는데.
네. 뭘 또 이렇게 들고 오셨어요?
이것저것 좀 아니 뭐 별건 아닙니다. 그래서
두 분 또 이렇게 맞춰 입고 오셨네.
옷 너무 귀엽다.
아, 이거 버섯 드려요?
아니 벗지 마, 벗지 마.
갈 때 아이고.
진정해, 진정해. 케이크는 이거 은형 씨랑 같이 둘이 있을 때 먹고 일단 선물 증정식이 있겠습니다.
예. 아, 뭐 선물을 이렇게.
예. 이거는 제가 너무 좋아하는 시계야.
뭐야?
요 벽시계 뭐 어디? 요 전세 아니죠?
전세예요.
전세예요. <laughs> 아, 잠깐만.
아, 그럼 이제 뭐 또 <laughs>
난 매매한 줄 알았지.
아니, 당연히
아니, 전세?
아, 못 박지 그러면.
예.
아, 그럼 붙여, 붙여. 아, 붙여. 그거 있어. 이게 끈끈이로 딱 해서.
우리 아빠 당황했어. 우리 아빠 여기서 당황했어.
이거 아니면은 이거 들고 다니면서 몇 시인지 봐도 되잖아.
가방에 쏙 들어갈 것 같아요.
이렇게 넣어주고.
갖고 다니려고?
지연이 안녕하세요. 지금 7시예요.
좋아, 좋아.
뭐예요? 그냥 깔끔한 스타일이야. 이렇게 해가지고 From Europe.
이쁘다.
From Europe이야.
되게 귀엽다.
너무 이쁘다.
되게 귀여워.
제 가방이랑도 너무 어울려요.
예. <laughs> 하지 마.
Black and white로. 와.
졸기야 졸기.
이쪽에 걸어도 될 것 같아. 이쪽 아니면 이쪽에.
그러면 집주인한테 전화해서 못 한 번만 박아도 되냐고 물어볼게요.
하긴 허락은 받아야 돼. 부탁을 해봐. 샤레 이제 부탁한다고.
그러면은
샤레 이제.
안 될 것 같은데?
와, 너무 예뻐. 감사합니다, 언니.
오케이.
진짜.
집주인한테 전화해서 못 받겠다고 내가 연락할게. 안 박으면은 내 가슴에 못 박는다고.
그러지 마. 아, 잠깐만 너무 많이 갔어.
그러니까
근데 이거 손목에 차고 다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조금 이따가. <laughs> 그래.
감사합니다, 언니.
그리고
너무
진짜.
요거는 내 화장품 내가 아모레랑 콜라보한 건데 이거는 은형 있어.
감사해요. 아모레
은형 있어.
어머!
은형 있어.
아모레 지금 주식이 급등하고 있어.
많이 떨어졌어.
아, 많이 떨어졌어.
많이 안 좋아.
아,
조용히 해.
아니,
이거는 와인, 화이트 와인.
누나, 저 와인 제일 좋아해요.
진짜? 화이트 와인 샀는데 괜찮아?
저 보실래요?
화이트 와인 제일 좋아해요.
어머!
네.
진짜로?
많이 빠졌는데 쟁여놓고 먹어요.
대박.
저는 사실 제가 피 뽑으면 화이트 와인이 나올 정도로 살이 다시 그쵸, 하얘요.
어머. 어머, 얼굴도 허해 지금. 얼굴도 허해.
우리는 저기 누나.
준비한 게 너무
하지 마. 뭘 준비를 해.
아니,
너무 약소한데?
뭘 준비를 해.
뭘 또 준비했어?
저희는 이거 저 베베숲이라고 물티슈 아기들 거.
뭐야? 어머! 뭐야?
많이
아이들.
너무 써.
쓰시잖아요. 진짜요?
그래요?
진짜
이거
근데 이
필요해.
괜찮아.
포장지가 한 장밖에 없어가지고 이게 되게 큰 줄 알고 샀는데 이게 이렇게 조그만 줄 몰랐어요, 진짜로.
아, 귀여워.
그리고 저희가 사실은 또 약간 음식도 준비했어요.
하지 마.
아,
그럼 언니는 드시지
내가 시킨다고 했잖아.
음식을
마시고 저희 셋이 먹어요.
나만 먹을게. 나만 먹을게.
그러지 말고.
수산시장 가서 랍스타를 이제 삶아서
네. 또 우리 재환 형부가 라면 좋아하신다고 그래가지고 랍스터 라면 마지막에 엔딩으로 먹으려고 저희가 지금
라면을 좋아하신다 해서 랍스타 라면도 그래서 이제 두 마리를, 예, 두 마리를.
나 여기서 살면 안 돼?
아니 근데 우리가 왜 굳이 화장실 앞에서
어.
그래.
하는 건지.
그래. 야, 이렇게 방이 넓은데.
예. 저희는 이렇게 캠핑장처럼 꾸며놓고
집이 넓은데.
와.
살아요.
너무 좋다.
예.
아니, 우리 와이프가 본인은 사교성이 없다고 그래가지고.
언니요? 근데 언니 덕분에 라디오를 너무 신나게 했는데 우리가?
내가 일할 때는 잘하는데 내가 사적으로는
근데 저희 둘도 약간 낯가리거든요.
아, 진짜요?
나랑 약간 비슷한 거야. 나는 들이대지.
낯 안 가리시죠?
안 가려.
전 그런 건 없는데? 낯을 왜 낯이 뭐죠?
그러면 연예인 3명은 오히려 낯가리고. <laughs> 제가 어제 사실은 잠을 잘 못 잤어요.
왜요?
제가 중고등학교 때 언니를 진짜 좋아했었거든요.
아, 설레서?
근데 그 노래방에서 언니 노래를 막 부르고 막 이랬었는데 이 집에 온다니까 잠이 안 오는 거야, 진짜로.
진짜로? 진짜로?
그래가지고 어제 제가 또 관종 언니를 봤는데 너무 재밌으시더라고요. 언니가 사람 만드신 것 같아요.
진짜 깜놀이지.
<laughs> 아, 옛날 사진 보니까.
나 진짜 기도 많이 했어, 오빠만. 오빠 만나려고 기도 많이 했어.
그래서 아, 기도로 이렇게 만든 거야?
아, 우리 남편이랑은 내 스타일은 아니거든. <laughs>
아니에요. 둘이 막 우는 것도 봤어요, 언니가.
우리 남편 감동이지. 괜찮아. 한 번 살기 괜찮아.
한 번, 딱 한 번.
<laughs>
그리고 재준이가 제 휴대폰에 곰돌이라고 돼 있거든요. 근데 그 언니 노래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내 사랑 곰돌이.
내 사랑 곰돌이를 원래 유나 친하시죠?
진짜로? 홍윤아.
유나가 그 노래 너무 좋아해서 이 노래 너무 좋다.
어.
근데 이거 제목이 뭐야? 내 사랑 곰돌이야. 근데 이제 제가 재준 오빠랑 이제 사귀면서 그때부터 곰돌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어요.
맞아. 느낌 있어.
그래서 내 사랑 곰돌이 그 노래 제가 되게 좋아해요.
그 노래가 아마 옛날에 사귀었던 남자친구에서 한 거 아니야?
맞아.
아니 이게 이렇게 빠진다고 얘기해요?
구남친이지
그러니까.
아, 일단은.
와!
랍스타를 했어요.
와!
어떻게 안
대박. 사진 찍을래. 와, 대박. 야. 와. 랍스타 대박.
내장.
재준! 오! 오!
아예 전혀 아니에요. 여기 살을, 여기 내장 있잖아요. 여기다가 찍어 드시면 정말 맛있어요.
드세요.
잘 안 보여. 나 무릎 꿇고 먹을래. 응. 진짜 맛있다.
맛있어.
잘 드신다.
너무 맛있다.
맛 괜찮죠?
아이스크림 같아, 아이스크림. <laughs>
다행이다.
남편인데 가끔 좀 창피할 때 있어.
근데 유튜브 촬영할 때 말고는 밥을 안 주시는 거 맞죠?
<laughs> 아, 근데 오빠 진짜 살 빼야 돼. 저탄고지 했는데 하나도 안 빠졌어. 그대로야.
저탄고지 뜻 모르시는 것 같은데. <laughs>
저는 세상에 있는 온갖 다이어트를 다 해봤어요. 지금 제가 하는 다이어트가 가장 좋더라고요.
뭐?
일어나자마자 공복 상태에서 유산소를 1시간 이상 무조건 하세요.
1시간 이상이지?
예.
30분만 하면 자기 다 해.
운동에 재미를 붙이셔야 돼요. 이게 확실해요.
재미없어요.
운동을 자기 직업이라고 생각하고 하는 게 좀 중요해요. 건강을 위해서.
근데 여기 화면에서 보면 누가 봐도 재준이가 더 뚱뚱한데 <laughs> 이게 말이 되는 상황이에요, 지금?
네. 아니, 근데 모르시겠지만 여기 팔을 한번 만져보세요. 팔을. 네.
오, 야!
오.
오빠!
네.
나 이런 팔을 만져본 적이 언제야?
이게 왜냐면
오빠, 이 물살 뭐야? 야, 어린이 물살.
이게
부드러운 남자.
오빠, 긴장했어?
나 곁담 났어.
아, 어떡해.
근데 사실은 요새는 이제 조금 이제 건강 관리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는 게
네.
둘째 생겨야 되니까.
뭐 그것도 있고 이제 나이가 이제 45이니까
진짜 안 보이세요?
45이나 되세요? 혈색이 너무 좋으세요, 진짜.
목욕하고 와서 이런 거 하지 마, 이런 거 하지 마.
그런 거 하지 아니, 많이 하세요. 너무 재밌어요.
웃어주지 마, 웃어주지 마, 웃어주지 마.
아, 너무 재밌어요. 나중에 저는 문어 전문이거든요. 그래서 피문어나 돌문어 야들야들하게 해가지고 숙회 제대로 떠드릴게요.
진짜 맛있어요.
좋겠다, 은영아. 남편이 다 해주고.
근데 집에서는 안 해요. 왜냐하면 자기가 밖에서 하던 일이라서.
귀찮지, 귀찮지.
싫지.
집에서 이렇게 계산 안 하시잖아요.
내 거 다 해.
공짜로, 공짜로.
안 하면 같이 안 살아. 그것 때문에 결혼했어.
아, 진짜로?
난 유튜브 하려고 결혼해가지고.
돈 드니까. <laughs> 우리는 비즈니스로 맺어진 사이. 예, 나는 세무사 필요해서 했고 이 사람 유튜브 하려고 했고.
난 유튜브 하려고.
아니, 근데 내가 처음으로 이제 느끼는 이 감정이 되게 이 촬영 말고도 친하게 지내고 싶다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럴래? 절친해. 운동 좀 시켜 같이.
진짜 진짜 진짜.
진짜 같이 테니스 하실래요?
테니스는 재밌을 것 같아.
자전거는 어떠세요?
자전거 좋아요. 전기 자전거 그냥
전기.
야, 다 들었는 것 같아도 본인 의견이 정확해. 자기는 전기를 계속 넣어야 된대잖아.
그리고 골프도 가시죠?
아니, 골프는 저는 괜찮아요.
라운딩 가시죠?
은영아, 가자.
은영이가 안 가니까.
아니, 저는 아예 못 쳐가지고. 아니면 셋이 하시고 제가 이거 할게요. 카트 볼 줄 알아요. <laughs> 제 주머니에 10,000원씩 꽂아주세요.
그래? 나 돈 꽂는 거 되게 잘해. 지금 요즘에 좀 약간 여유 있어. 봤지? 나 포르쉐 살까 말까 봤지? 살까 말까 봤지? 여기도 사실은 이미 떴지만 기운 자체가 좋고 사람들이 선해.
그리고 중요한 건 보니까 라면 맛있게 먹더라고.
근데 여기는 너무 신기한 게 반반으로 이게 너무 재밌는 거야.
네, 반반하세요.
반반으로
되게 기발한 것 같아.
반반이에요.
아니 우리 남편이 오면서 자기 반반을 해야 된대서 오빠가 왜 그걸 하냐.
나 반반 나 할 수 있다.
아빠.
<laughs>
그 되게 놀러 갔을 때 그럼 그때 해요. 같이 반반.
아무거나 상관없어. 반반이든 뭐 4분의 1이든 상관없어.
4분의 1! 4분의 1 로그 좋다.
4분의 1.
잠깐만, 야 4분의 1 로그 오디오 괜찮겠어요, 감독님?
그 대신 나 오디오 안 쉰다. <laughs>
아, 언니한테 말해도 돼를 내가 한번 나갔었잖아.
오디오 내가 언니만 말해.
근데 언니만 말해.
맞아 말하.
그 제작진에서 언니 마이크는 이렇게 끈대요. <laughs>
나 심지어 잘렸어. 나 잘렸다.
오디오도 잘리고 프로그램도 잘리고.
언니에서 잘렸다.
아, 잘렸어.
언니에서 잘렸다. 야. 제작비 없다고 나 잘렸다.
아, 근데 이제 회사 들어가시니까 일이 엄청 많으시겠다.
그럼 당연하지.
그럼 그것도 그렇고 이제 난 좋은 기운을 받았어. 여기 집에 오니까 일단 기분이 너무 좋아.
좋네.
근데 저희 집이 약간 그런 기운이 있어요.
여기가?
왔다 가시면
잘 돼?
그래요?
다 떠요. 왜냐면 그러니까 저희가 남 좋은 일 시키는 운이 좀 있어요.
또 누구 누구 왔어?
<laughs> 진짜, 이거 진짜예요.
저 영화배우 안재홍 씨
누구 누구?
어!
자고 갔었어요.
진짜로?
네.
저 와니TV 하니까 와니TV 여기 자고 가야 되겠다.
아니 왜 따로 또 하세요? 제대로 된 관종 형님이신데?
물어보지 마, 물어보지 마.
아니 관종.
아유, 카트. 아유, 물어보지 마.
라면 먹는, 혼자 라면 먹는 채널 혼자 라면 먹는 채널 있는데.
하지 마. 아, 진짜. 어머, 여기서 오빠 거를 왜 치면.
아니 제가 아 진짜 리얼. 아 리얼. 아. 아유.
<laughs> 너무 웃기다. 야, 이걸 잡아먹네.
아니.
역시 강재준이다.
아니, 재준이가 내가 볼 때 오빠한테 약간 위기의식 느꼈어.
야, 이걸 잡아먹네. 맞아, 맞아.
그래서
약간 집중되니까.
아 나는
<laughs> 야, 약간 타이밍이 그래. 의심 갈만했어.
아 형님한테 이길 수가 없어.
아.
딱 이거 하면.
형부가 딱 너무 잘하고 있으니까 갑자기 넘어지는 척을 하네.
그러면은 방을 한 바퀴 보실래요?
그래?
네.
라면 안 먹어.
아니 그동안 내가 라면을 끓일래.
아니야, 재준이 뭐 하지 마.
아, 그래.
제가 왜 보여드리냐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한테 이렇게는 살면 안 된다는 거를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이거는 뭐야? 여기 안 써? 이거를 가스레인지를?
저희 아직 연결 안 했어요.
가스를 여기 산지 6개월 됐나 우리?
왜?
게을러서.
야, 이런 것도 웬만하면 뜰만 하잖아.
이거 보여주고 싶어서. 난 깨끗하게 썼다.
야, 세핑 그대로야 지금.
옛날에
어떡하니?
이거 언니랑 친한 유나예요, 이거. <laughs> 이거 언니 가져가서 선물로 드릴게요. <laughs> 아니야, 갖고 가세요.
야, 반사. 야.
다 얘기해놓고.
와! 다 짜.
저희 그 냉장고 안에 좀 평가 좀 해주세요.
아니야, 그냥 하지 마. 그냥 좋아. 그냥 아니야, 바쁘니까 워킹 저기 하는 워킹 저기잖아.
그럼 중요하지 않아.
일하는 데니까. 어? 이거 뭐야?
여기 이게 창고예요 거의.
대박. 이야, 야, 근데 왜 이렇게 많어? 오빠 들어봐.
나 들 수 있을까?
이거
갑자기?
한 번만 해봐. 오빠 할 수 있잖아.
갑자기? 나 지금 고혈압 때문에 좀 눈이 안 나.
아니야, 오빠 할 수 있어.
나 저 살려주실 거죠?
네, 그럼요.
하나, 둘, 셋.
어! 어!
<laughs> 바들바들 떤다. 드네. 이게 몇 킬로야?
40kg 정도.
나 살려줘.
네.
저희 한 10개는 해야지.
아, 집들이 가서 무슨
나 이거 정리 하루만 해줄 수 있는데.
진짜요?
나 신발장 정리 한번 해줄까? 내가 나중에 와서.
아니요, 그거는 신박한 정리 저희 나가야 돼서 일부러 이렇게 냅두는 거라서.
<laughs> 그래?
네.
배고프다. 이거 힘을 좀 썼더니 배가 고프네.
야, 이건 또 뭐냐?
대박.
이거 유나가 저희 선물해준.
그래도 이거 하나 살까?
<laughs>
나 이거 나 유튜브 와니TV에 필요해.
야, 이거 식당 그건데.
나 와니TV에 필요해, 와이프야.
대박이다, 이거.
네, 이거 유나가 이렇게 사다 준 거예요, 이렇게.
홍유나, 안녕, 유나야.
언니, 제가 언니도 사드릴게요.
그래, 나도 하나 해줘라. 야, 이거 너무 좋다.
언니 주소만 말씀하세요.
우리 방 마저 보자. 또 저쪽. 우후. 어머야, 안 바뀌? 어머, 너무 깔끔하고. 야, 신혼부부 느낌 나네. 너무 좋다.
와.
어머! 야, 은형이 너무 이쁘지?
이때 제가 술을 6개월 끊었을 때.
살이 쏙 빠졌구나. 야, 이런 고가구도 센스 있네. 야, 은형아, 너 센스 있네.
아, 이거를 저희 어머니께서 만들어주신 거예요.
시원해.
네.
야.
대박이다.
뭔지.
좀 닦아라, 이제.
요거는 이제 홍합.
고가구니까.
저희가 오늘 좀 그런 날이다. 약간 괜찮은데 하고 싶은 날 이렇게.
사인을 주는구나.
제가 이렇게 해놓으면 재준이가 이렇게 해놔요.
샤워하고 와.
<laughs> 갑자기. 꺼지라고. 그래서 또 제가 이렇게 바꿔놔요. 그리고 갑자기 이게 이렇게 내려와 있어요.
좋다. 우리 집에도 도입하자.
저희 현재 상황은 이겁니다. <laughs>
아니, 이렇게 돼 있다고 못하지 않아.
아, 그러네.
삐,
더 좋은 거.
이렇게 됐다고 안 되는 게 아니야.
삐, 삐.
아, 더 좋은 거네.
<laughs>
그래가지고 이것도 이제 어머니께서
진짜 예쁘다. 진짜 손재주 장난 아니시다.
장난 아니시죠?
이거는 정말 프로페셔널이야.
너무 이쁘지 않아요?
프로페셔널이야. 프로페셔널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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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잠을 잔다고?
아니 언니 이거 반려먼지예요.
와.
반려먼지.
여기 보니까
제가 키우는 애들이에요.
반려먼지라니. 야, 아니,
왜냐면 내가 이건 반려먼지라서.
함부로 버릴 수 없지. 함부로 할 수 없지.
그리고 여기가 이제 옷방.
오빠.
저 형부 여기 옷방 <laughs> 라면 보러 가.
야, 오빠!
어? 옷방? 아, 옷방 있었어?
근데 여기 옷방이 좀 특이한 게 이 전체가 다 재준이 오빠 옷이에요. 저는 옷방이 없어요. 저는 옷이 <laughs> 이게 거의 이런,
두 개가 다야?
나랑 좀 비슷한 것 같아, 스타일이.
저는 옷이, 전 단벌 신사예요. 별명이.
옷이 관심이 없구나, 옷에.
나랑 비슷한 것 같아. 신박한 정리 오겠다, 금방.
그래, 그거 올 것 같아. 아니, 신박한 정리팀 진짜 오셔야 됩니다.
진짜 오셔야 돼요.
언니가 좀 데리고 와주세요.
아, 옷이 진짜 옷을 잘 입어, 재준이가.
이런 것도 형님 맞으시면.
이거 형님 드려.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네, 좀 전
아니, 작아요, 저희가.
안 돼, 안 돼.
작아졌어요.
우리 남편 45이야. <laughs> 야, 우리 남편이 입는다고 생각해. 우리 남편은 이걸 소화를 못 해.
왜?
입어보세요, 지금.
재준이는 좀 귀엽고 오빠는 약간 그래도 나이가 있으니까.
지금 한번 입어보시는 거 어떠지?
해봐봐.
라면 몇 개 끓일까? 2개, 3개.
두 개, 두 개.
네?
3개.
네 개.
재준아, 3개.
네 개.
4개.
안 돼, 네 개.
4개라고 한 것 같은데, 지금?
3개.
네 사람인데, 네 사람이니까,
4명이니까
세 개, 세 개.
네 사람이니까 네 개지.
세 개 콜.
야,
귀엽네.
바꿈남 아니야? <laughs>
아, 좀 하지 마, 그런 춤 좀. 하지 마, 진짜. 이 감독님 이런 거 하지 마. 이런 거 해주면 너무 좋아해, 하지 마. 야, 야, 액면 대박이다.
이걸로 이제 육수를 좀 내주고.
야, 사진 찍어야 돼, 이거.
네.
와니야, 나 하나 찍어줘.
그냥 찍어줘.
그렇게 하지 말고.
와, 나랑 똑같아. 나랑 똑같지 않아?
남자들은 왜 이러지?
하지
나랑.
아, 오빠 좀 고민을 하면서 찍어보세요, 오빠.
마. 좀.
아니, 형님, 내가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 그 세무사가 거짓말 아니에요?
<laughs> 오빠는 유튜버래.
나 유튜버.
<laughs> 아까 라면 방송 이름 뭐라고요?
와니TV.
와니.
와니TV.
재환이거든, 이름이.
여러분, 와니TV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이거를 뼈를 육수 내는 용으로만 쓰고 건져내요, 일단. 이거는 쪽쪽 빨아 드시지 않으니까.
왜요?
<laughs> 왜요?
야, 근데 진짜 대박이다.
야, 김치 봐, 김치.
야, 제대로 먹을게.
이거 먹어도 돼?
예.
먹어도 돼?
잘 먹겠습니다.
예, 맛있게 드세요.
알겠습니다.
예술이야.
좋다.
김치도 맛있어.
김치가 저희 팬이 이게 어머니께서 그 김치 이거 배추랑 고춧가루 모든 걸 다 농사하셔 지으셔가지고 만드신 거래요.
너무 맛있어. 대박.
<laughs> 제 얘기 들으세요, <laughs> 형부?
누구세요?
야, 너무 예술이야. 너무 행복해.
맞아, 편하긴 하지.
언제까지야 계약이 여기? 1년 남았지?
여기 저희
1년 반 남았지?
네, 1년 반?
얘만 연결하는 게 편해.
아, 맛있어.
<laughs> 반 말았어.
언제 말았어?
어? 아니, 언제 말했지?
오빠 항상 물어보잖아. 왜 안 물어봤어?
몰라, 나도 모르게 그냥 갔어, 손이.
오빠 진짜 항상 내가 얘기했지.
응?
사람들 배려하라고. 어?
내가 배려를.
어른으로서. 나이가 많은 어른으로서.
자기가 근데 다 먹는 거 알아, 누나? 지금 이렇게 얘기하면서.
맛있다.
진짜 맛있어요.
진짜 달다.
네.
안영미도 내가 소개해줬어. 그 영미 애기 난다고. 걔가 83이지? 너 몇 년생이냐?
응, 동갑이에요.
그래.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 둘이 너무 어색하다 싶으면 밖에서 만나서 넣으면 돼. <laughs> 난자와 정자를 밖에서 만나게 해서 넣으면 된다고.
아,
그럼 내가 차병원?
어, 차병원.
그런 데다가 넣게.
그래.
그럼 너가 차병원 가서 찾아서 네 몸에 넣어.
갑자기. 야, 너무 차가워.
아, 이런 문제가 없는 부부들도 그렇게 시험관을 하고 막 이런 사람들도 있어요?
그럼 일단 시험관까지도 안 가도 돼. 인공수정을 갈 수도 있고. 그러니까 둘이 너무 관계하는 게 너무 어색하고 불편하다 하면
아, 인공수정이랑 시험관이랑 다른 거예요?
인공수정은 내 몸 안에 정자를 의학적인 기술을 해서 넣는 거야.
그럼 인공수정은 주사기랑 하는 거네요, 그러면?
<laughs> 주사하지 마.
주사기랑 왜 해?
일단은 내가 왜냐면 이제 나중에 정말 기회가 없을 때 너무 슬플까 봐 은영이도 한번 난소나이나 이런 거 검사를 해봐봐.
아, 나 그럼 난자 얼려봐야겠다. 그럼 김치냉장고 하나 더 사면 돼요?
사면 돼. <laughs>
아, 저기다 올린다고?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뭘 또 저기다 올려, 얘는.
저기다 올린대.
아니요, 와인 셀러도 괜찮아요?
저거 LG 저 냉장고에다가.
<laughs> 아니라니까. 아니라. 내가 경험한 바로 이 세상에 행복이 다양한 게 있지만 내가 아이를 낳고 느낀 행복은 그 어떤 행복보다 최고야.
그럼.
아마 다들 그렇게 얘기했을 거야.
맞아. 하하영이 재준아 왜 안 나?
그치?
자기는 인생에 그냥 드림이 소울이밖에 없대 지금.
그게 최고야.
송이랑.
이 행복을 내가 사랑하는 요 부부도 느껴봤으면 하는 그런 이제 좀 이렇게 경험을 했던 선배로서.
맞아. 야, 잠깐 일로 와봐. 자, 하고 올게요.
아니, 그러니까 오늘 맞아야 돼, 그 날이.
어? 아, 진짜?
내가 배란 테스트기를 너 쿠팡으로 새벽에 아침에 보내줄게.
새벽 배송.
배배. 보내줄게. 이걸 깔아, 앱을. 그러면은 내가 하는 거 보지. 나는 오늘 지금 피크야, 배란기야.
지금 빨리 하세요.
내일 할게, 내일.
아,
여기서 할 순 없으니까.
여기는 좀
난소나이 하면서 정자 상태. 왜냐하면 또 정자 상태가 안 좋을 수도 있어.
정자 검사를 내가 한번 해볼게.
아니 같이 가가지고 나도 난소 해봐야 돼.
남자랑 갈 수 없나? 형 같이 갈래요? 정자 검사?
야, 신하야 같이 가자.
같이 가. 아니 이렇게 아니 웃기려고 엮지 말고 부부가 안 돼.
아니 진짜 이 형 직업병 있는 게 뭐는지 알아? 브이로그 이랬어요. 정자 검사 브이로그.
에이, 그러지 마요 진짜로. 브이로그 하지 마요. 우리 지금 한 거의 2회분 나온 것 같아. 성교육 특집 하나 하고.
네, 진짜로 언니 저희 놀러 갈게요.
와, 와.
유나네랑 먼저 갈게요.
너무 좋아.
안 다치지 않을까? 아이고.
우리 이은형 씨, 너무 반갑어요. 백밀도 반갑어. 강재준 너무 잘 먹었다고. 진짜 라면이랑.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밉지않은 관종언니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필수, 고고 띵! 관심이들 안녕. 안녕.